안녕하십니까. 자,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셀트리온을 좀 가지고 여러분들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이렇게 좀 소개시켜 드리고 읽어 드릴 때마다 무거운 가슴으로 좀 이야기하다 보니까 좀 주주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불편하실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그러나 누군가는 해야 되고 누군가는 읽어줘야 되고 또 누군가는 같이 옆에 있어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저한테 요구를 하십시오. 저한테 화풀이를 하시든 어떻게 하든 제가 요구도 먹는 게 낫지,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는 걸 보게 되면 사실 저도 사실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곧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는 있지만 또 이 말이 희망 고문으로 인해 가지고 교체 매매를 못 시켜드리고 또 아니면 교체 매매를 하려고 고민 중인 분이 이 방송을 보게 되면 너 때문에 못 팔았다라는 말을 사실 듣게 되면 사실상 마음이 무겁습니다. 단 그건 아셔야 됩니다. 현재 여기 현 구간에서는 사실상 하루 이틀은 또 기다려 볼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단 마음에 안 드시면 매도하십시오. 매도하고 빨리 넘어가시면 괜찮습니다. 저는 중립적인 마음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마음에 안 드셨다가 현재 자리에서 마음에 안 드신다고 매도했다가 최대 저점 지금 현재 3.5% 정도 남았는데 여기 3.5% 꼬리 찍고 반등이 나오게 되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3.5만 보고 이동 교체를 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말을 먼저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셀트리온 읽어드리는 남자 오늘 기사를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사재 투입 선언, 부호 4위 서정진 얼마나 어떻게 내놓을까? 현금과 사재 출연으로 4조에서 5조 정도 마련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빨리 주주 가치 좀 그 돈으로 좀 사서 들어 올렸으면 하는 마음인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이번 간담회에서 서정진 회장이 했던 발언인데요. 셀트리온을 위해 개인 자산을 쓰겠다라는 선언한 것입니다. 셀트리온은 서 회장의 경영 복귀 계기로 신약 개발, 기업 인수, 셀트리온 3사 합병 등의 막대한 자금이 필요한 사업들을 동시다발적으로 추진할 계획인데 과연 얼마나 많은 사재를 회사에 보탤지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지만 당연히 나쁜 소식은 아니겠죠. 지금 당장 주가는 주주총회 이후 쉬어가는 흐름이지만 기술적 패턴으로 보시게 되면 최대 저점에서 최대 저점 14만 4천원, 14만 7천원 자리가 전 저점에서 터닝이 나오는 마지막 또 캔들이 하나만 나오게 되면 좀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상 있는 그대로 이야기들은 어제 dead close가 나왔습니다. dead close가 나온 상황에서는 대부분이 자, 5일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있으면, 자, 이렇게 있으면 아침에 보합권 출발하면 저항받고 또 떨어집니다. 두 개 나눴는데 차라리 내일은 자, 미국 증시 좀 안 좋아지는 걸 좀 차라리 나을 것 같습니다. 갭하락 떨어지고 나서 갭을 좀 띄우고 나서 갭하락에 양보 이런 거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리면 돼.
되는 자리이긴 합니다. 전 저점에서 터닝이 마지막 자리가 어떻게 나올지 부탁하는 거죠. 우리가 바라는 점은 아침에 보합권 출발이 아니라 오히려 더 1.5 마이너스 출발해야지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자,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로, 자, 5일선 부딪혀도 괜찮습니다. 부딪히고 나서 자, 옆으로 자, 단봉 단봉 단봉으로 자, 5일선을 옆으로 돌려줘야 됩니다. 돌려줘야 되는 자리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 전저점에서 터닝이 나오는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고생하고 힘들어하는지 무엇보다 잘 알기 때문에 지금 나와야 되는 캔들을 매일매일 헤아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은 자, 셀트리온 기관과 외국인 부탁합니다. 시작과 동시에 갭하락 출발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갭하락의 양봉에 5일선까지만 딱 머리로 부딪혀 놓고 옆으로 횡보를 시키면서 다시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저녁 맛있게 드시고 내일 힘찬 모습으로 8시 30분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